근데 제가 솔프로한테 부탁을 하나 해도 될까요?
어떤 부탁이요?
사실 이게 에어컨을 한 대 해주기로 했잖아요.
네.
거기에도 하나만 더.
아, 추가적으로 2층도 또 동일하게 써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은 밑에도 에어컨 넣어드리고요.
네.
위에도 2in1 해가지고 두 대를 운용하는 걸로 하시죠. 왜냐면 여긴 세대 분리 살아야 되니까.
그러면 토탈 4대가 되는 거네요.
그 정도는 넣어야겠죠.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의 인천 최저가 복층에 나와 있습니다. 기준층 두 개를 붙여놓은 듯한 층고가 아주 높게 이렇게 빠져있는 복층이고요. 밑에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위에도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옵션도 풀옵션으로 들어가는데 분양가는 2억대입니다.
오.
올라가서 보시면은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왜냐면은 보통 복층 2억대 하면은 위에가 뭐 지붕 모양이라든지 층고가 좀 낮다든지 뭐 이런 걸 생각하실 텐데요.
놀래죠. 네.
완벽하게 그냥 기준층 두 개를 붙여놨습니다.
맞아요.
층고가 높게 완전히 잘 나와 있고 4층, 5층 두 개 층을 그냥 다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두 개 층을 다 쓰는데 분양가는 2억대라는 거.
오.
최저가 복층에 도전하고 있으니까요. 복층 찾으시는 분들, 세대 분리가 좀 필요하신 분들 이 집 좀 눈여겨보신 다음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뭐 제가 긴 말 하지 않을게요.
네.
집 올라가서 보시면은 바로 연락 주실 수밖에 없을 거고요.
네.
복층은 이 집에 딱 한 세대밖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이 집 같은 경우에 총 한 개 동 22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층은 5층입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릴 복층은 4층입니다.
어.
왜 4층이냐? 보통 복층 5층에 올라가서 지붕을 같이 쓰게 될 텐데요.
네.
이 집은 4층, 5층 두 개 층을 다 쓰니까 4층부터 있는 겁니다.
맞아요. 그렇죠.
딱 한 개밖에 없다라는 거 명심하시면서 올라가실 거고요.
맞아요.
위치는 수봉공원 앞쪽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숲세권에 주변 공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차 라인이 자주식 주차로 100% 나와져 있고요. 뭐 장애인 주차, 경차 주차까지 또 마련이 되어 있고 승강기도 두 대나 되어 있습니다.
어.
신축 빌라에선 보기 힘든 승강기 두 대짜리.
맞아요.
네, 위에 올라가서 집 한번 보시고 자세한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겹주차가 없다는 거예요.
아, 겹주차 없습니다.
네.
완벽하게 쫙 빠져 있습니다. 올라가실게요. 네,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저희 집 현관 들어오기 전부터 굉장히 널찍하게 공간이 잘 되어져 있어요.
그쵸.
앞에 택배 놓거나 잔짐들 놓기 굉장히 훌륭할 것 같고요.
이거 다 쓰시면 되는 거잖아요.
다 쓰면 됩니다. 어차피 우리 집 앞 공간이니까.
그렇죠.
쭉 들어오시면은 전실 사이즈는 이 정도 느낌입니다. 뚱뚱하게 잘 나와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4칸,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져 있고요. 한쪽 벽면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깔끔하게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삼연동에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아쿠아 유리까지 처리가 되어져 있네요.
자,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자, 들어오시자마자 우리 집 1층에 주방 공간 나오고요. 옆쪽으로 계단, 메인 욕실, 그리고 방 두 개가 나옵니다.
네.
제가 이쪽부터 주방부터 그냥 차례대로 쭉 보여드리고 갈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자, 들어오시면은 이 집의 특징은요, 1층 공간과 2층 공간이 거의 완벽하게 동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면적도 동일하고요.
네.
크기도 동일합니다.
이거 투룸 두 채를 갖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큼직한 투룸 두 개를 위아래로 붙여놓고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방 공간에는 일단 지금 1층의 주방입니다.
맞아요. 네.
냉장고 자리 한 대가 들어가고요. 위로는 수납장, 자, 상하부장 다 나와져 있고, 싱크볼, 가스레인지 3구, 후드까지 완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면 널찍하진 않은데, 투룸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주방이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옆쪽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네.
사실 뭐 1층에 욕실 하나, 2층에 욕실 하나니까요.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네.
1층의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하실 수 있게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세면대 좌변기, 젠스타일 선반과 거울형 수납장까지 빠짐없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도 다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
뚱뚱하게 나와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쓰시는데 활용도 높을 것 같고요.
네.
계단실 지나서 이제 방을 하나 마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1층에 2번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는 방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릴게요.
네.
방들 사이즈가 결코 작지 않거든요. 자, 2900 나오고요. 2800 나오네. 2800에 2900.
오.
웬만한 3룸 중간방보다 더 크던가 그 정도 비슷한 사이즈는 나오죠.
그쵸.
그리고 다용도실도 안쪽으로 쭉 들어와 보시면은요, 지금 냉수, 온수, 수전이 양쪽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워시타워 충분히 올리실 수가 있겠는데요.
커요. 오.
여기 안에 옵션 넣어드립니다.
그러니까, 맞아.
세탁기, 건조기 들어가는 거고요. 이제 나가면은 거실 공간으로 갈 건데요.
네.
거실 공간에는 에어컨을 한 대를 또 넣어드립니다.
어.
왜냐면 여기 지금 복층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시스템 에어컨 자리를 따로 만들어 놓지는 않았거든요.
네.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에어컨 스탠드 자리가 따로 나와져 있어요.
음. 네.
에어컨 넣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여기 이제 거실 공간. 거실 공간에도 지금 뭐 창 큼직하게 나와져 있고요. 이 양쪽으로 소파 놓고 TV 놓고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유, 딱 맞죠.
아주 큰 느낌은 아니지만 밑에가 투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사이즈 넉넉한 거죠. 3040 나옵니다.
어.
4인용 소파 놓으시고요. TV 한 55인치 정도 놓으시면 딱 알맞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옆쪽으로 들어가서 1층에 1번 방 한번 보겠습니다. 방 사이즈들 잘 나왔어요.
네.
자, 사이즈 체크해 볼게요. 3140 나오고요. 3285 나옵니다.
아유, 좋습니다.
사이즈는 뭐 기준층 1번 방이랑 비교했을 때도 결코 작지 않아요.
손색 없어요.
손색 없고, 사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10자 이상짜리 붙박이장 하나 딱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쵸.
아니면은 방이 원체 많기 때문에 1층 2번 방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음.
꼭 공간 활용은 맞춰서 활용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네.
1번 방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 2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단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어놨고요.
튼튼해요.
옆으로도 이렇게 넘어지거나 했을 때 위험하지 않게 이렇게 손잡이까지 싹 만들어 놨습니다. 이 튼튼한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 통해서 올라왔고요. 아, 이렇게 손잡이가 잘 되어 있고 하니까 확실히 올라올 때 부담이 없네요.
네.
일단 그리고 제가 지금 2층을 올라왔잖아요. 1층이랑 다른 점이 사실 거의 없죠.
그쵸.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와, 거의 1층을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실만 빠졌습니다, 사실.
그러죠.
아까 이제 1층에서는 여기가 전실이었잖아요.
네.
전실에 들어오면 또 똑같은 느낌.
어.
냉장고 자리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싱크볼. 밑에는 가스가 있었지만 위에서는 조금 더 간소하게 하이라이트가 2구짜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음. 음.
후드 당연히 되어져 있고요. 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그냥 1층이랑 사실 복사 붙여넣기예요.
맞아요.
똑같습니다. 별다른 설명 드리지 않을게요.
똑같네요.
크기도 동일하고요.
그렇죠.
갖추고 있는 것도 동일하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잘 나왔다, 이러면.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쵸.
사실 이 정도 사이즈면요, 냉장고 양쪽으로 두 대도 놓을 수 있고요.
그쵸.
아니면 여기다 식탁도 놓을 수 있고요.
그쵸.
1층도 마찬가지였고요.
이게 가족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근데 집을 두 채를 사기엔 너무 부담스러워. 그래서 복층을 살려고 하는데 복층 금액이 만만치가 않아요.
만만치 않죠. 보통 인천에 요 정도 층고의 4룸 복층이면 4억 중반 갑니다.
요, 그쵸.
반값이에요.
예.
반값 복층 진짜로.
아, 요 집은 만만합니다. 만만치 않지 않고 만만합니다.
그러니까요. 자, 여기 사이즈는 2900 나오고요.
네.
여기는 2800. 똑같네요.
음.
1층이랑 방 사이즈도 똑같고요.
네.
지금 밑에 여기 있던 다용도실도 사이즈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다른,
차이는 여기에는 보일러가 이제 들어갔다.
어,
네, 밑에는 이제 워시타워가 들어갈 거고요. 여기는 보일러실 겸으로 다용도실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크다, 커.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커요.
네, 옆으로 이동해서 또 동일하게 방이 하나 더 있잖아요.
네.
이것도 사실 사이즈는 뭐 동일하겠죠, 거의.
그러겠죠.
네, 1층이랑 똑같은 걸 보고 있는 느낌이긴 하네요.
네.
3285 나오고요. 3150 나옵니다.
어, 네.
거의 동일해요, 사이즈는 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1층, 2층 누가 어디를 쓰던 불만 없이 그냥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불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불만 생길 수 없습니다.
근데 제 생각으로는 이제 어린 자녀가 있는 세대가 2층을 쓰는 게 좋죠.
네. 아, 그렇죠.
층간소음으로부터 해방이 되니까.
아, 사실 여기는 3대가 살아도 됩니다.
맞아요.
아, 3대가 살아도 될 정도로 한 5, 6인 가정까지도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여기 거실도 나왔으니까 사이즈는 다시 한번 잴게요.
그렇죠.
3050 또 동일하네요.
네.
여기는 지금 이제 계단실이 있으니까 사실 1층에서 TV 다 같이 보시고요.
네. 네.
여기는 조그만한 2인용, 3인용 소파 같은 거에다가 조그만한 TV 놓고 활용하시면 더 낫지 않을까.
근데 제가 솔프로한테 부탁을 하나 해도 될까요?
어떤 부탁이요?
사실 이게 에어컨을 한 대 해주기로 했잖아요.
네.
거기에도 하나만 더.
아, 추가적으로 2층도 또 동일하게 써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은 밑에도 에어컨 넣어드리고요.
네.
위에도 2in1 해가지고 두 대를 운용하는 걸로 하시죠. 왜냐면 여긴 세대 분리 살아야 되니까.
그러면, 그럼 토탈 4대가 되는 거네요.
그 정도는 넣어야겠죠.
아, thank you, thank you.
떼땡큐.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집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집은 방 4개, 화장실 2개, 기준층 2개를 딱 붙여놓은 느낌입니다.
그렇죠.
완벽한 그냥 20평짜리 투룸 2개를 붙여놓은 거고요.
그렇죠.
분양가 2억대라는 말도 안 되는 저렴한 분양가를 가지고 있는 현장이니까요.
네.
저렴한 분양가에 요 4룸 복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 한 세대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영상 나가고 한두 달 뒤면은 이 집 없어질 거니까요. 꼭 빠르게 연락 주시고.
아, 그럴 가능성 99.9%죠.
99.99%입니다.
그렇죠.
솔프로랑 손잡고 이 집 보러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솔프로는 또 좋은 집으로 또 저렴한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솔프로 그럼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